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정말 봄날답습니다. 오늘 3월 6일, 어제가 경칩이었죠? 개구리도 땅속에서 땅을 디밀고 나온다는 경칩, 이제 완연한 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기러기 두 마리 서둘러서, 오, 얘는 제비 아니야? 와, 엄청 빠릅니다. 비둘기처럼 생겼는데 제비처럼 빨라요. 저는 지금 육쪽마늘 주아를 심은 밭에 와 있습니다. 육쪽마늘 주아. 그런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는지 비닐이 벗겨졌어요. 이 풀 봐라, 이 풀 봐. 와, 이거 빨리 맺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때를 놓치면 상당히 곤란해져요. 자, 이렇게 육쪽 주아 송이로 되어 있는 거 있죠? 8개에서 10개 정도 이렇게 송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났네요. 이제 한 꼬투리씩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쪽파처럼 막 이렇게 나 있죠? 이게 바로 육쪽 주아를 심은 밭이 되겠습니다. 와, 지금 이 타이밍에 풀을 뽑지 않으면은 풀이 자리를 잡잖아요. 그럼 정말 힘들어집니다. 와, 내일은 풀 뽑으러 와야 되겠어요. 풀을 뽑고 제가 뭘 할 거냐면은, 이거를 그냥 이대로 키우면은 생육이 왕성하지 않거든요. 일단 풀을 뽑은 다음에 비닐을 다시 씌웁니다. 저기처럼 비닐을 다시 씌우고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 구멍을 뚫어주면 비닐이 투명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투명 비닐 속에서 열기는 있지만 이 풀이 같이 자라요. 그러면 풀한테 져서 얘네들이 제대로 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밭을 다 매준 다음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죠. 제가 지금 생각해 놓은 게 있어요. 풀도 방지하면서 앞으로 이 밭에 거름도 줄 수 있는 거. 저희 텃밭에 육쪽주아 심고 거기다 제가 거기는 비닐을 씌우지 않고 오가피 건재를 제가 뿌려뒀는데요. 잡초 매트 역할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풀을 일단 뽑아야 됩니다. 풀을 뽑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렵고요. 안 그러면 이게 붕 떠가지고 이게 큰일 나요. 지금 이렇게 벌써 이렇게 팽팽하게 이렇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구멍을 다 뚫어줍니다. 일단 내일 비닐을 다 걷어낸 다음에 비닐을, 이거 바람이 불어서 비닐이 벗겨졌잖아요. 그래서 비닐을 다 벗겨낸 다음에 풀을 뽑아야 훨씬 일이 수월합니다. 뿌리까지 뽑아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풀을 다 뽑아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비닐을 씌울 거예요. 그래서 풀이 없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비닐을 뚫어줍니다. 비닐을 뚫어줘요. 그러면 얘네들이 뿌리가 더 튼실해지겠죠? 이거는 육쪽마늘 원종을 보급하기 위한 육쪽마늘 종구 생산을 하기 위한 거예요. 육쪽마늘 종구를 생산하기 위해서 주아를 한 송이 한 송이씩 이렇게 심었는데, 풀이 문제란 말이죠. 수확할 때까지 앞으로 3, 4, 5 거의 뭐 3개월 100일 정도는 땅속에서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위에 이렇게 다 뚫어준 다음에 여기다 뭘 하냐, 제가 말씀드렸죠. 오가피 건재를 여기다 올려줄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눌려지기도 하고 건재가 이렇게 소복하게 쌓이게 되면은 비닐도 날아가지 않고 잡초도 나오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구멍 사이사이로 만일에 풀이 나오면 그건 1차적으로 풀을 뽑아줬기 때문에 훨씬 풀 제거가 쉽겠죠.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이대로 그냥 두면은 얘네들이 뿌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비닐을 디밀고 얘들이 나요. 그럼 비닐 속에서 이렇게 풀을 뽑으면 뿌리째 뽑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끊어지거든요. 그럼 이 속에서 풀이 또 납니다. 그래서 내일 어떻게 할 거냐, 제가 비닐을 일단 이렇게 다 걷어낸 다음에 비닐을 다 걷고 호미로 이거 다 풀을 뽑아줄 거예요. 뿌리째. 그러면은 얘네들이 풀이 제대로 뽑히겠죠? 그럼 깨끗하게 육쪽마늘 주아가 이렇게 싹을 틔울 거예요. 마치 쪽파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비닐을 씌우고 구멍을 뚫어준 다음에 오가피 건재를 덮어주는 거죠. 와, 일이 많습니다. 이제 잡초 풀과의 전쟁이 시작됐고요. 봄이 되면 이제 농한기가 다 지나가고 이제 엄청나게 바쁜 농번기가 되겠죠. 수확할 때까지는 끊임없이 풀과에 또 병, 마늘에 있는 또 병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관리를 다 해줘야 돼요. <gasps> 이봐라, 이봐라. 오, 내가 풀 뽑는다고 하다가 얘네들 뿌리째 뽑히게 생겼다. 아이고래. 그래서 내일은 비닐을 벗긴 다음에 풀 뽑을 거예요. 이 사이에서 풀을 뽑게 되면은 비닐 다 찢어집니다. 와, 이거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요. 아예 이렇게 다 벗겨졌어요. <gasps> 일찌감치 벗겨졌다. 아이고, 이거 봐라 봐라. 이렇게 안 크거든요, 비닐을 벗겨주면은. 근데 비닐 속에 있는 마늘은 아무래도 이렇게 크겠죠. 훨씬 더 성장이 좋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이제 이 농장 가서 고추밭, 마른 고추밭 정리를 아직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작업해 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육쪽마늘 주아가 심겨져 있는, 그리고 토종 육쪽마늘, 땡땡땡땡. 토종 육쪽마늘은 여기, 부족포 덮어놓은 여기 토종 육쪽마늘 있고요. 저기 토종 쪽파. 온 김에 토종 쪽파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육쪽마늘 통마늘을 심은 거예요. 동글동글한 큰 통마늘. 그랬더니 이렇게 크죠? 와, 여기에도 제가 오가피 건재를 뿌려둘 거예요. 그러면 비닐 사이사이도 메워지고 잡초 방지도 되겠죠? 와, 비닐 속에서 어차피 키워야 돼요. 근데 지금 이 상태대로는 안 됩니다. 풀 때문에 안 돼요. 자, 토종 쪽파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종 쪽파예요. 올해 종자 생산을 하기 위해서 토종 쪽파를 이렇게 많이 심었습니다. 토종 쪽파. 땅을 티밀고 땅이 얼었다가 노루가 다녔던, 고라니가 다녔던 발자국도 있네요. 이야, 토종 쪽파. 이거는 저희가 종자로만 판매를 할 거예요. 대한민국에 우리 밀모래 자연학교 토종 쪽파가 각 집집마다 텃밭에 심겨져 있는 그날을 한번 꿈꿔보면서 오늘 밀모래 자연학교 이농장에서 농부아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가피 건져 뿌릴 때 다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육쪽마늘 좋아하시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둑이네. 육농장에도 또 있어요. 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3,000명 가기가 진짜 어렵네요. 감사합니다.